신약 계시록 성취의 핵심인 추수의 일을 알리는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 말씀대성회가 십일 오후 인천 송도 센트럴파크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사일 서울에서 대단원의 막을 연 뒤 경기권 집회로 열린 이날 말씀대성회에서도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이 직접 연단에 올라 강연을 펼쳤습니다. 이날도 많은 참석 인원으로 발 디딜 틈 없이 문전성시를 이뤄 이 총회장의 직강에 대한 높은 관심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총회장은 하나님의 새일 창조 목적과 약속이라는 주제를 통해 신약 성경이 이루어졌고 오늘날 새일 창조와 추수가 약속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배도한 이후에 하나님은 약속을 했습니다. 씨 뿌리는 약속 말입니다. 씨는 두 가지 씨이죠. 그럼 하나님의 씨로 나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추수돼야 되고, 익은 곡식이 되어 추수돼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인 맞아야 되겠죠. 계시록 칠 장에 인 맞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떡합니까? 계시록 칠 장에 열두 지파가 창조돼야 되겠죠.
또한 자신이 속한 교단에서 듣는 말씀이 성경에 약속한 하나님의 씨인지 사단의 가라지인지 확인해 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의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씨로 나느냐 마귀의 씨로 나느냐 자신이 알아야 되겠고, 나를 인도하는 목자가 거짓말 마귀 씨를 우리에게 심고 있는지 하나님의 씨를 심고 있는지 내 자신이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성경이 말하는 누구냐? 그 다음에는 참으로 내가 이 말씀대로 성경의 약속의 말씀대로 내가 창조되었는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신천지가 신약 성경에서 약속한 추수의 일의 실체임도 강조했습니다.
신천지라 말하면 새하늘 새 땅이라 말이죠. 정통교회가 아니죠. 이 계시록에서 하나님의 씨로 난 사람, 추수된 이 사람들이 신천지 사람들이다 이 말입니다. 신천지라는 새 시대를 말합니다. 새 나라 새 민족이 되어지는 것이죠.
참석자들은 신약 추수의 일이 이루어졌다는 신천지 말씀에 놀라움을 나타냈습니다.
어, 세미나에도 처음 이렇게 참석하게 됐고 정말 아름다운 교회가 있구나, 참다운 교회가 있구나 몸으로 직접 체험하게 됐어요. 이런 집회도 생애 처음이고 제가 지금 천국에 온 것 같아요. 이만희 총회장님의 그 말씀이 그 연세에 말씀하시는 모든 그 마음에서의 전달되는 뜻에 많이 놀랬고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스스로 이런 자리에 와서 들어보고 느낀 바로는 너무나 행복한 시간 같아요. 기회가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와서 성경에 대해서 생각을 좀 못하고 있다가 이렇게 어, 성경 말씀이 실제로 예언되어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또 말씀들이 좀 신기했고, 물론 이제 초청을 또 해주신 분은 있지만 또 궁금한 점들도 있고 해서 이렇게 상담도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듣기엔 좀 어렵긴 했지만 그래도 뭔가 좀 신기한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좀 뭔가 알고 싶은 부분들, 좀 새롭게 이렇게 와닿았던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오 년 좀 넘게 전에 말씀 들었던 게 기억이 막 새록새록 나기도 하고 성경을 말씀을 들으라는 얘기가 예, 똑같이 하시더라고요. 예. 이미 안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은 사람들이나 전혀 몰랐던 사람들도 이런 안 좋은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먼저 접하러 오라고 권하기가 쉽지 않은데 시간 한 번만 빼서 듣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두 가지 씨, 하나님의 씨와 마귀의 씨라는 단어가 이제 인상 깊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한 마음이 들고 또 당신은 추수되었는가라는 질문을 던졌는데 저는 이 성경 속에서 아직 잘 몰라가지고 이 답을 좀 찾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연회 직후 참석자들의 후속 교육 신청과 신앙 상담도 이어졌습니다. 이날 강연회에는 사전 예약 정원을 훨씬 넘는 사천여 명이 신청했고 본 행사장 참가 인원 이천 명 외 별관에서 실시간 인터넷 영상으로 천여 명, 인천 소재 신천지 지교회 여섯 개 교회를 개방해 영상을 송출했습니다. 이번 말씀대성회는 여섯 개 도시 순회 강연회로 이후 대전, 대구, 부산, 광주 집회가 남아있습니다. 신천지가 이번 대규모 말씀 성회를 통해 신천지 말씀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높인 만큼 전국을 거치면서 집회 참가자 규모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이 에다가 좋은 씨를 뿌렸다.
천지TV 이지혜입니다.